마기라스 저번주 승률이 사십칠 점 삼사 퍼센트로 뒤에서 이 등이라네요. 이럴 수가 있습니까? 예, 믿을 수가 없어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쟤 뭐하냐? 아우 진짜. 왜 아랫라인에서나 해야 될 짓을 윗라인에서까지 하고 있지? 윗라인에서도 저렇게 무시하고 가는 거 맞습니까? 맞을 수도 있어요. 난 보통 윗라인에서는 안 저러는데, 근데 세 번째 라인 토끼 무시하는 거. 아무튼 마기라스의 위대함을 보여드려야겠습니다. 마기라스는 절대로 승률 뒤에서 이 번, 두 번째가 나올 성능을 가진 포켓몬이 아니에요. 뒤에서 이 등한 기념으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라고. 경단 좀 뿌려줘. 제 그래스 믹서 찍은 건 아니겠지? 그래스 믹서를 찍은 건 아니겠지? 그래스 믹서 찍었네? 미친놈인가? 경단을 안 찍었어. 백소미! 백소미! 왜 그래스 믹서를 찍어? 저 에이스번 때문이냐? 마릴리 때문이야? 왜 그래스 믹서를 찍는 거야? 저게 도움이 될까요? 어이구. 아이고 고맙다. 아이고 고맙다. 내 이동기를 깔아줬는데 고마워해야지. 마기라스 그래도 특정 빌드는 여전히 승률 괜찮긴 하던데, 근데 문제는 제가 쓰고 있는 빌드가 승률이 처참해요. 이 빌드 좋은데 왜 이렇게 승률이 처참할까요? 말못들이야. 마기라스 쓸 줄 모르는 것들이야. 절대로 제대로 썼다면 그 승률이 나올 수가 없어요.
특히 원시의 힘, 원시의 힘 악의 파동, 막 모래지옥 스톤에지 이런 걸로 막 오십 퍼센트 이상 승률은 어떻게 찍는 거냐? 그거 힘들 텐데. 모래지옥 악의 파동만이 진리이다. 모래악파만이 진리야. 암펠 막고 있어. 죽으라고 뛰어드는구나, 물토끼. 요즘 같은 시대에 정직하게 걸어다녀가지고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막 벽도 뛰어넘고 빠릿빠릿하게 다녀야 살아남지. 안 그렇습니까? 이걸 피하네. 파도 타기 쓰시겠다. 아니네. 그래, 힐, 힐, 빨리, 빨리 해. 나 죽고 나서 쓸 거냐? 오, 이거 버그다. 이거 버그에. 모래지옥 버그 있어. 저 이 타가 두 번 써지는 버그 있어요. 그러니까 저 두 번째 타격을 쓰면서 바깥으로 쓰고 나서 바로 바깥으로 나갔다가 안으로 들어오면은 두 번째 타격을 두 번 쓸 수 있고 세 번 쓸 수 있고 네 번 쓸 수 있고 계속 쓸 수 있어요. 쿨 초가 돼. 쿨 타임 초기화가 돼요. 그 조건 만족하면. 그거 제가 최초로 발견한 것 같은데. 공론화가 안 된 버그거든요. 제가 발견한 버그가 있습니다. 제가 발견해가지고 커뮤니티에 올려봤는데 다들 모르는 분위기더라고요. 예, 제가 최초로 발견한 버그가 맞을 겁니다. 의도해서 쓰긴 어려운데 가끔씩 저렇게 써질 때가 있어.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버그가 써질 때가 있어요. 이번이 세 번째야. 의외로 꽤 자주 나와. 버그 쓰는 상황이. 근데 그렇게 유용하게 써본 적은 없어요.
안 되지. 그러니까 저게 이렇게 쓰는 거였나? 에이, 봐요. 의도하면 안 돼, 이게. 그게 되게 어려워요, 쓰기. 이게 안 된다. 어떻게 해야 써지냐? 이럴 때가 아니고. 왜 안 되지? 이 토끼가 겁이 없네. 토끼가 쌍으로 겁이 없네. 겁대가리를 상실했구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나? 이게 맞는데. 쓰고 나갔다가 들어오기 하면 쿨초 되는데. 몰라요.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아유, 되죠, 되죠. 됐어요. 어, 된다니까 이거. 쿨초가 돼. 근데 실용성은 없어요. 이걸 어떻게 의도하고 쓰냐? 어. 근데 두 번이나 성공했네. <laughs> 개웃기네, 이렇게 성공하니까. 그리고 이거 왜 자꾸 위 모래지옥이 안 써져 이거 지금. 확실한 버그죠. 그 쓰는 법도 딱딱 있어요. 원인이 확, 확실해. 원인이 분명하다니까. 좀 이거, 이거보다 좀 더 타이트하게 해야 써진다. 잘한다. 각이 안 좋은데. 제라오라 도와주세요. 얘들아 도와줘. 좋아, 잘했다. 제라오라 공이 아주 제대로 들어갔어요. 저거지.
저 마릴리. 그래, 좋았어. 승리다. 제가 적들을 모아, 어그로 끌어가지고 다 모아가지고 제라오라한테 아주 좋은 각을 준 거죠. 결국 제 캐리입니다. 마기라스가 위대하기 때문에 제라오라가 저럴 수 있었어요. 마기라스가 그만큼 어그로가 끌리는 강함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제라오라가 저런 플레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버그나 또 써볼까? 아이씨, 이거 쓸, 써질 각이었는데 이거 왜 안 써지네. 한 번 더? 못한다. 한 번 더 못한다. 시간이 없다. 에이씨. 이 버그는 꽤 오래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저는 시연을 보여드리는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 우연히 나와가지고 한번 시연까지 해봤습니다. 아주 꿀팁이죠. <laughs> 제라오라가 결정타를 잘 날렸어. 그래스 믹서 백솜은 이게 딜을 하는 건지 힐을 하는 건지 뭐 보이는 게 없어가지고 지표로 봐도 뭘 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뭘 한 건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 그나저나 오늘 갸라도스가 새로 나왔는데 갸라도스 보긴 글른 것 같네요. 갸라도스가 랭크에 안 보여. 갸라도스 그리 좋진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안 보이겠죠. 좋으면은 이미 보이겠지 뭐. 안 좋으니까 안 보이겠지. 어, 이거까지 먹는 거는 괜찮나? 괜찮네. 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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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자시안 없어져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자시안이 그 초반에 이렇게 골 넣으려고 할 때 에버라스를 그냥 죽여버릴 수 있는 유일한 포켓몬이었는데, 그래서 스택작하기 좀 엿같았는데 자시안이 사라진 덕분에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음 놓고. 그리고 우리 팀의 스피드형이 두 명이 됐는데 둘 다 스피드형밖에 할 줄 아는 게 없나봐요.
괜찮습니다. 아야. 뭐 메타그로스는 내가 잡는다 치면은 나쁠 건 없나. 상대편도 뭐 어택형 두 명이고 각각 스피드형이 한 명씩 전담하면 되겠네. 우리 팀 파이어로 져서 뭐할까? 헐. 예. 요즘 저 코메펀치가 유행이라지. 자이로볼이 너프를 먹어가지고. 왜 우리 팀 아무도 중앙을 안 가보냐? 아, 그 제가 쓰는 빌드 승률이 말이죠. 저번 주 승률이 사십오 점 사십오 퍼센트던데 이게 그만한 승률이 나올 빌드로 보이십니까? 그 정도밖에 안 나올 빌드로 보이십니까? 이, 이, 이 빌드가. 저 저번 주까지만 해도 제가 쓰는 빌드를 포함한 마기라스 승률이 전체적으로 괜찮았거든요. 그게 상위권이었는데 사람들은 마기라스 승률이 이렇게 팍 떨어진 이유를 메타그로스 너프로 보고 있는데요. 메타그로스 카운터였던 마기라스가 메타그로스 너프되면서 잘 안 보이게 돼서 활약할 여지가 줄었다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줄어들 수준은 아니거든요. 마기라스가 뭐 메타그로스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나. 마기라스는 메타그로스가 쓰레기일 때도 그리고 그리고 뭐냐 메타그로스가 나오기 전에도 괜찮은 승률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네. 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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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먹고 싶니? 아, 그 버그 기술을 자꾸만 자꾸만 쓰고 싶어지는구만. 에이, 잘 안 써져? 일단 싸워야겠구만, 지금은. 이리 날래야 살아남는 기야. 날래야지. 포켓몬이 말이야. 에휴, 피가 너무 없다. 또 아래쪽에 지원을 가야겠는데. 메타그로스 억제기! 메타그로스 억제! 그래. 꽥. 오, 나이스 샷. 마기라스 아주 대활약 중입니다. 이렇게 위대한 마기라스가 승률 뒤에서 이 등이라는 게 말이 안 되죠. 위쪽을 먹나? 아우, 아래쪽으로 갈라 했는데. 에이. 이제 발동이 되게 안 되네. 이번 판은 버그 기술 쓰는 거 포기해야겠다. 안 되네. 안 돼.
뭐 기껏해야 마지막 우승 세레머니 정도? 지금. 에이씨. 아, 이거 되면 그래도 기분은 좋은데. 느려진 전자부유. 요새 세 마리나 스캔을 하셨어. 메타그로스에 세 마리나 붙어있는 게 맞나? 넌 얼마 못 버틴다. 마기라스랑 맞다이를 깔라 하네. 마기라스는 무려 너프전 메타그로스와 메타그로스의 카운터였다고. 너프 후인 네가 내 상대가 될 거라고 생각해. 일로와. 일로와. 아유, 잘못했습니다. 아이고. 인테렉님. 저거 한 대 맞으니까 그냥 인사가 되는구만. 근래. 그 딱 대라. 이, 이걸 피해. 저놈의 개사기 특성. 이런 왜 방해질이야 이놈. 먹혔다. 그래도 뭐 괜찮아요. 저 정도로 뒤집히진 않는다. 후. 이겼죠. 이겼죠.
인텔이 근데 딜이 이, 이, 이거밖에 못해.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마기라스 짱세죠? 짱강합니다. 이것이 바로 마기라스. 버그성 기술 시연 성공한 것만 해도 만족할 만하지. 오늘 천삼백 점 십삼 층 같고요. 계속 오를 예정입니다.